쉬운 걸로 해 줘라 여기서 이준 씨가 빠져서 여러분이 다 성공하실 수 있어요 어? 그래네 무조건 성공할 거예요 장담합니다 카테고리 주시오 공간입니다 공간 어? 해봐 공간이 네디요 위에 는데 1, 2, 3, 7, 6거어 8, 8에 60, 7, 네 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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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8, 24, 2, 18, 78, 56, 88, 24, 60분, 요 4, 아, 5, 6, 7, 7, 6, 6, 7, 2 6, 4 6, 7, 42, 42, 7, 여덟 <목소리> <목소리> 아, 어, 이거, 이거, 이거 가보자. 어, 이거 어, 어, 어. 려운거 가야 <목소리> 돼, 이제. 왜냐면 이거, 이거 너무 풀어줬어. 이렇게, <목소리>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아, 왜 그러는 거야. 준이 형이 이상해 여기서는 이제, 맞춰야지, 나도. 여기서 뭐. 이제, 아, 이것도 맞춘다. 이로로야 오케이. 마늘, 마늘. 그렇죠. 바로 가겠습니다. 인물 퀴즈입니다. 추석은?

마이클리슨부터 기네스 레트로 페리스 웨이트 니콜라스 케이지까지 극찬했던 메뉴인데요. 저울 맛의 교향곡 비행거입니다. 자, 이번에 누구부터 갈래요? 여기 똑같이 갈게요. 변동 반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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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니다동반이요 바로 갑니다. 반동, 반부터수부를 말하면 동수동 아, 나라 이름을 대 반동, 하나, 둘, 셋! 크풀아드야 풀란드! 재식이 풀란드! 홈런이 무단 패스 아니야! 무단 스 아니야! 무단 패스 아니야! 주안주안 해줬어요, 얘한주안 어? 이거 알려주다 걸리면 은 바로 땡인다 아, 알려주다걸리면은이알려주다걸리면은 여기 아니지 이렇대구가폭하신대요 그냥 꼭두확신해꼭두확신하죠아알려주다 걸리면 바로 땡입니다 음. 저기 아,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음. 사과했습니다 어, 김치야 김치 김치 김치